녹화 시작. 한기주가 특폼이 새로 나왔습니다. 앤디님이 신청해주셨고 구속이 백십오예요. 구위는 좀 별론데 한번 보러 갑시다. 와, 근데 진짜 챔필 야간구장 개지리는 것 같아. 어어, 야, 너 어깨 그렇게 던져도 괜찮아? 자, 포심 게이지 꽉꽉 채워가지고 들어옵니다. 어, 뒷짐지고 서있는 거 봐. 개멋있어. 아! 좀 애매한데? 그래도 백오십칠 킬로미터 나온다잉? 오, 하이볼 괜찮았는데. 음, 나쁘지 않아. 구종 가치도 꽤 괜찮다 보니까. 다음 슬라이더. 게이지 오십 퍼센트? 오! 오, 괜찮은데. 오, 나쁘지 않아. 오, 백도어도 괜찮겠는데. 좌타자 백도어 슬라이더 같은 것도 괜찮겠다. 다음은 체인지업. 가볍게 봅시다, 가볍게. 아, 확실히 나인엠 프로야구는 체인지업이 팍 타이밍을 뺏는 느낌이 좀 덜해. 뭔가 뚱 그렇게 이상하게 와. 타이밍을 뺏는 느낌이 아니야. 치는 척만 해볼게요. 오호호호. 근데 이거는 안 속았을 것 같긴 해. 어, 하이볼 좋다. 오, 체인지업도 나쁘지 않아. 체인지업은 살짝 요, 요 코스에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슬라이드. 오, 백도어. 벌레 주면 돼. 아, 이거 삼진 잡아버렸어? 어, 제구가 안 됐대. 자, 다시 볼넷 주시면 돼. 한 번 더 보면 되지.
아, 아, 높은 슬라이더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 오, 아, 패스트볼 제, 괜찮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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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지업 요 코스 좋아. 쑥 빠져나가네. 오, 조금 중단에다가 바깥쪽 흘러나가는 슬라이더. 오, 슬라이더 괜찮다. 주자 있는 상황. 아이고. 아, 근데 패스트볼 진짜 괜찮다. 모션 너무 느린데? 도루 못 잡겠어. 어, 슬라이더 높은 쪽은 아니야. 진짜 슬라이더 이렇게 backdoor나 front door성으로 들어오는 슬라이더는 높은 코스는 던지면 안 될 것 같아. 어, 체인지업도 이런 코스보다 이런 코스가 나은 것 같아. 바깥쪽 하단에다가 구석 패스트볼 풀게이지 한번. 오! 슬라이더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게 던지려면 높은 쪽보단 낮은 쪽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포심이 괜찮네. 꽤 괜찮다. 포심을 주 무기로 쓰다가 유인구 살살 섞어서 쓰는 그런 용도로 쓰면 되게 괜찮겠다. 네, 앤디님 수고하셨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